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든든한 일손이 고민을 덜어준다. 육십 년생, 생각 못한 환대에 넉넉함이 더해진다. 칠십이 년생, 돈 셀 틈이 없는 구두쇠가 되어보자. 팔십사 년생, 슬픈 얼굴에 웃음꽃을 피워내자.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묵은 체중 내려가는 통쾌함이 온다. 육십일 년생, 마음도 발걸음도 가볍게 변해간다. 칠십삼 년생, 걱정이 앞서는 거래는 피해가자. 팔십오 년생, 하늘을 찌를 만큼 콧대가 높아진다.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눈길 주지 않는 냉정함을 가져보자. 육십이 년생, 준비된 시작에 첫 삽을 들 수 있다. 칠십사 년생, 목표가 눈앞이다. 고집을 지켜내자. 팔십육 년생, 기다렸던 소식에 기분이 날아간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오랜 친구들과 추억에 잠겨보자. 육십삼 년생, 감놔라 배놔라 간섭에서 멀어지자. 칠십오 년생, 오해나 편견 실력으로 보여주자. 팔십칠 년생, 쓴소리 지적에 부족함을 채워보자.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애써 모른 척이 손해를 막아낸다. 육십사 년생, 쉽게 얻을 수 없다. 정성을 더해보자. 칠십육 년생, 슬픈 이별에도 씩씩함을 지켜내자. 팔십팔 년생, 쉬어가는 여유로 내일을 기약하자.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꼬리가 길면 잡힌다. 초심을 지켜내자. 육십오 년생, 생각 못한 선물에 고마움이 배가 된다. 칠십칠 년생, 듣고 싶던 칭찬에 어깨가 넓어진다. 팔십구 년생, 진심을 다해야 예쁨을 받아낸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주변 어려움에 인심을 후하게 하자. 육십육 년생, 젊어지고 싶은 책임이 생겨난다. 칠십팔 년생, 빛나는 존재감에 이름값이 올라간다. 구십 년생, 힘든 기억들은 성장통이 되어준다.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신세지는 일에 자존심을 던져내자. 육십칠 년생 살가운 인사로 다정함을 보여주자. 칠십구 년생 좋은 인연과 의기투합할 수 있다. 구십일 년생 기대를 저버리는 안타까움이 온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인정받기 어려운 고생은 피해가자. 육십팔 년생 최고의 순간을 사진에 담아내자. 팔십 년생 자랑이 아닌 일은 뒤로 숨겨내자. 구십이 년생 지우고 싶은 과거 추억이 되어준다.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아쉬움 털어내고 한 발 쉬어가자. 육십구 년생 포장하지 않는 그대로를 보여주자. 팔십일 년생 긴장되던 시험 합격점을 받아낸다. 구십삼 년생 기쁨 한가득 행복으로 갈 수 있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좋은 말만 하는 신사가 되어보자. 칠십 년생 모두의 축하 박수 날개가 달려진다. 팔십이 년생 참고 인내했던 결실을 볼 수 있다. 구십사 년생 상상했던 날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잘한다 응원으로 후한 점수를 받아낸다. 칠십일 년생 징검다리 역할로 지갑을 살찌우자. 팔십삼 년생 부족한 공부에 담금질을 더해주자. 구십오 년생 포기를 모르는 스승이 되어주자.